자, 재단은 끝났고 이제 다림질. 다림질 없는 옷은 만드시면 안 됩니다. 자, 바이어스감 살짝 동글려 놨고요. 여기는 목선만 할 거기 때문에 심각한 곡선은 아니라서 살짝만 돌려놨고요. 자, 안단 분량에 심지를 대어서 재봉을 해서 뒤집었습니다. 요렇게 나중에 스티치를 놔줄 거고요. H 한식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예, 여보세요.
한번 바이어스하고 안단하고 이래 하는 거는 H랑 동일한데, H는 앞에 V로 해줬다면 얘는 V로 안 하고 끝까지 간다라는 거, 그거 차이죠.
아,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예. 덕분에 요즘 잘했습니다.
뒷판 치마,
혹시 카톡은 뭐 안 보세요?
치마에 이렇게 밑단에 단 올리기를 해서 미리 다려줬고요. 다리실 때 푸서 방향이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게끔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앞판과 뒷판 몸체는 한번 쓱 다려서 구김을 이제 풀어주는 거죠.
안 오잖아.
나중에 바이어스하고 또 앞에 안단하고 그러고 나서 또 다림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소프트하게 주름만 펴준다.
아니, 뭐, 법적으로 알려면 수사기관이 어디 하는 줄 알고.
그죠? 앞판도 이렇게 그냥 소프트하게 주름만 펴주는 겁니다. 나중에 안단 달고 어깨하고 요 소매하고 할 때 다시 다려야 됩니다. 자, 이제 관건은
다 그래요. 그렇게
이게 앞판이죠. 앞판의 치마에 트임 부분 처리하는 것도 있으니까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정치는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감, 손등감, 손바닥감 준비해 놨습니다.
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 돈 주세요.
그러면 이제 앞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판 치마. 자, 앞판 치마에 제가 중심선에다가 핀을 꽂아 놔라 했죠. 왜? 오른쪽 왼쪽 자꾸 헷갈리니까 핀을 꽂아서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치마가 왼쪽으로 랩이 되도록 해놔라. 그죠? 그러면은 소프트하게 다 몸판은 다 다려 주시고요.
주머니 입구에 다대 심지 붙여주시고요. 자, 요까지는 뭐 어렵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해볼게요. 밑단 다려주는 거, 요것도 쉽죠. 뭐 맨날 하는 거니까. 자, 제일 관건이 되는 트임 부분의 다림질 얘기해 보겠습니다. 밑에서 이만큼 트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트여준다는 거죠. 여기는 재봉을 해줄 겁니다. 요 위에 놓고 이대로 재봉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르게 할 겁니다. 자, 일단 3cm의 시접을 주라고 했죠. 3cm 시접. 1.5, 1.5, 1.5, 1.5, 1.5, 1.5 두 번 접어서 다려주십니다. 이렇게 두 번 접어서 다려주시고요. 자, 요거 탁 벗기면 안에 들어가는 랩이 나오죠. 여기도 1.5씩 다려주십니다. 1.5, 1.5 접어서. 얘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그냥 다리 주시고 그냥 요대로 한번 재봉만 쓱 지나가면 됩니다. 여기 재봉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재봉이 문제겠죠. 여기가. 이거 한번 살펴볼게요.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앞판 치마가 여기 있었죠. 앞판 치마의 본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놔줬거든요. 이 부분이 이제 요 랩의 끝이죠. 자, 그러면 여기가 앞 중심이었고 그 옆에 요 선 있죠. 이 선이 랩의 끝이죠. 이 치마가 들어가는 끝, 안쪽 치마가 들어가는 끝. 여기 한번 접어 보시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접어서 이쪽에 놔 보시는 거죠. 자, 1cm 시접 빼고 이렇게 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머니 모양으로 쳤으니까 없는 겁니다. 이렇게 놔 보시면 여기 막 딱 물리죠. 이쪽 랩이 와서 딱 끝나는 지점. 그죠? 이 랩이 와서 딱 끝나는 지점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지점은 이 선에 우리 너치점 해놓은 거하고 쭉 일직선이 되겠죠. 그 부분을 초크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왜? 거기를 재봉할 거니까 재봉해 줄 겁니다. 얼마만큼 트임 있는 만큼 이만큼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면 딱 이 지점을 재봉을 딱 해주면 여기 트임이 생긴다라는 거죠. 여기에 트임. 자, 그럼 여기 핀을 꽂아 두겠습니다. 랩이 될 지점을 초크로 표시를 해준다. 네, 이만큼 나중에 여기를 재봉을 해야 됩니다. 재봉을 시접이 있는 상태 1.5씩 접힌 상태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쉬운 재봉은 아닙니다. <coughs> 자, 그러면 이제 트임 부분은 고정을 해놨으니까 나중에 거기로 재봉을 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 모서리 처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서리 처리는 지금까지 한 거하고 다르게 대각선법을 할 겁니다. 잠깐 확대하겠습니다. 모서리가 두 군데죠. 여기 하나 하고 여기 하나 하고. 치마 모서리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할게요. 잠시만요. 확대가 아니고 확대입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확대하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확대. 아, 경상도.
여기 치마의 세로선은 1.5씩 1.5, 1.5 접어서 내려왔습니다. 밑단은 총 3cm 중에서 1cm 접어놓고 2cm 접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주로 요렇게 했죠. 요렇게 해가지고 요 끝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만나게 해서 했죠. 전에는 이 지점과 이 지점을 재봉을 해줬죠. 자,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하고 대각선법을 한번 해볼게요. 뭐 이리 하나 저리 하나 큰 문제는 없는 겁니다. 그냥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안 했으니까. 자, 이렇게 놓아서 대각선법이랬으니까 대각선이면 요거네. 그럼 요거 한번 칠해 보십니다. 자, 초크로 칠했죠. 이렇게 칠하고 하면은 이쪽 선 있죠. 가로선도 대각선으로 하려니까 대각선도 꺼내서 모서리에서 대각선을 한번 그어 보십니다. 그럼 요 대각선과 여기 대각선을 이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대각선이 어떻게 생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펴보니까 이 대각선이 여기 모서리점을 관통하는 이런 선이네요. 그죠? 이해가 되시죠? 예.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와 여기서 여기까지를 이으면 되네. 하면은 원단을 이렇게 꺾어서 여기 맞춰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 맞춰주실 때 어디를 조심하느냐, 요 딱 요 코너 도는 요 꼭지점 있죠. 얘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죠. 얘를 딱 기점으로 해서 접어서 이렇게 여기 있죠. 요 대각선 여기 밑단과 세로선이 딱 만나는 모서리점, 얘를 기점으로 하여 서로 겹쳐지게 접어준다. 모서리 꼭지점이 여기 있었단 말이죠. 요게 모서리 꼭지점이죠. 이 지점에서 손을 딱 만나게 해보니 이 선이 생긴다. 그래서 요 꼭지점에서 요까지 딱 재봉을 해주시면, 여기를 재봉했다 칠게요. 재봉을 딱 했다 치면 요렇게 뒤집어 보면 모서리점이 딱 만나게 되는 겁니다. 아, 요거 말씀드리기 어렵네. 요쪽 대각선과 요쪽 대각선을 꼭지점 기준으로 탁 접어서 시접 빼고 요만큼 재봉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금방 여기만 한번 재봉을 해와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딱 그 코너 부분의 꼭지점에서 요 대각선을 그은 끝점까지 시접 빼고 재봉을 해서 시접을 가름솔 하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뒤집었더니 가름솔을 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재봉이 되더라는 거죠. 그죠? 전에는 직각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해봤다는 거죠. 대각선법은 한복 할 때도, 한복 치마 할 때도 쓰일 때 경우가 있고요. 홑겹으로 할 때 그렇게 쓸 경우도 있고, 이 방법으로 해서 안감, 한복 안감하고 요 밑단하고를 연결할 때도 가끔 쓰입니다. 예. 그때는 여기 선, 여기 선 안감 먼저 하고 대각선을 나중에 하지만, 그럴 때도 어쨌든 대각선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죠. 예. 똑같습니다. 반대편 것도 딱 접어서 이렇게 원래 하고자 하는 대로 접어서 대각선 한번 그리고 여기 재봉할 거다 하는 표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대각선 재봉할 거다. 딱 뒤집어서, 그럼 여기가 끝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재봉할 거다. 그럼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을 재봉할 건데 펼쳐보니까 아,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그럼 여기랑 여기랑을 요 옷의 모서리 있죠? 모서리를 딱 기점으로 해서 접으시면 되는 겁니다. 시접 빼고 재봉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모든 그 다림들도 끝났습니다. 이제 옷에 연결을 하고 나서 부분적으로 다려야 되는 거 빼고는 기초 다림질이 끝났으니까 일단 제일 어려운 트임부터 먼저 해결하고, 예, 그 다음에 다른 부속물부터 하겠습니다.